안녕하세요. 세화자동차의 김우림입니다. FF 캠핑카 유튜브 채널에 갑자기 제가 나와서 조금 놀라셨죠? 바로 세화자동차와 FF 캠핑카가 이번에 벤츠 차량을 베이스로 캠핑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뒤에 있는 이 벤츠 차량을 베이스로 정말 놀라운 캠핑카를 선보일 텐데요. 가격은 물론이고요. 또 성능까지 모두 다 갖춘 캠핑카 프로젝트 지금부터 칠곡에 가서 한번 만나보시죠. 네, 저는 지금 경북 칠곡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세화자동차와 FF 캠핑카가 대대적인 기획을 앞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기획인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대표님 만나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생하셨죠, 오신다고.
아, 아닙니다.
<laughs> 네.
당연히 여기까지 와야죠. <laughs> 자, 지금 보니까요. 오, 정말 어마어마한 캠핑카가 서 있는데 우리가 지금 기획하고 있는 기획과 어떤 관련이 있죠?
그렇죠. 네, 이 뒤에 보이는 차량이 배이런의 최고의 모델이었죠.
네.
S820이라는 모델이었고요.
네.
벤츠의 베이스로 만든 최초의 C클래스 캠핑카였거든요. 이 벤츠 820이 출시된 이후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어요.
오.
심지어 전시회를 못 갈 정도로.
오.
전시회를 한 번을 갔었는데 줄이 200m씩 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실구매자가 전시회 오셨는데 구매를 못 하시고 구경을 못 하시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모델이고요.
세상에.
출시 2년 정도 되었는데 한 번도 빠짐없이 꾸준한 생산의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델이긴 한데 단점이 하나 있었어요.
네. 뭐죠?
너무 비쌌어요.
가격대가, 와.
네, 너무 비쌌고 차는 좋은지 다 알겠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너무 이제 접근하기가 장벽이 높았던 거죠.
어허. 그렇군요. 진입장벽이 아무래도 조금 높다 보니까 그거를 조금 보완을 해서 그럼 새로운 걸 만들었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이런 고민에 빠져 있는데 세화자동차에서 이제 같이 대형 프로젝트를 해보자라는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어.
그래서 차값을 누구나 구매할 수 있을 정도의 가격을 한번 맞춰보자 해서 세화에서도 살을 깎고 FF에서도 살을 깎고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200호 시장의 가격까지 내리게, 예, 그렇게 된 거죠.
어. 오. 어. 네.
네,
정말 획기적인 기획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 누가 만들었습니까? 세화자동차 그리고 FF 캠핑카가 함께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품질은 당연히 보장이고요.
네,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어떻다?
다운 시켰죠.
그렇죠.
<laughs>
자, 그렇다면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듣기 위해서 자, 이곳 더위가 쏟아지는 곳이 아닌 네, 예쁜 우리가 또 3D 영상 화면 준비되어 있죠.
네, 그렇죠. 우리가 750 모델의 내부까지 속속히 오늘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자세한 설명 드리러 한번 이동을 해보러 갈까요?
네.
네, 이제 드디어 또 자세한 설명을 듣기 위해서 저희가 장소를 좀 이동을 해봤습니다.
네.
화면을 보니까요, 오, 정말 멋진 3D 화면이 있어요.
네. 예쁘죠? 네. 일단은 전체적으로 분위기부터 한번 싹 볼까요?
네, 약간 wood and beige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네.
굉장히 전반적으로 세련된 느낌이 나요.
색감 괜찮아요?
너무 예쁩니다.
이게 캠핑카 만들 때 처음 제일 고민하는 게 이게 메인 가구의 색상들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름다우신 이사님께서 색감이 괜찮다고 하시니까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네.
상부에서 본 모습인데요. 제일 뒤쪽으로 이제 2인 침대. 예, 첫 침대 사이즈가 1450이 돼요.
침대.
그래서 두 분은 충분히 넉넉하게 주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러네요.
네, 아기가 어린 집에는 자녀 한 분까지 같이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 그 앞쪽으로 양옆으로 화장실, 주방, 앞쪽으로 이제 소파 공간, 그리고 벙커 공간이 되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볼게요. 자, 보시면 네, 여기가 메인 침대예요.
뒷모습이네요.
메인 침대에서 딱 보시면 상부상이 보면 이렇게 라운드가 졌죠.
네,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구조인데요.
<laughs> 그렇죠. 네, 원래 상부장이 디귿자로 탁 짜게 되면 사람이 앉아있을 공간이 없어요.
그렇죠. 아, 머리가.
등을 기댈 데가 없어요.
그러네요.
너무 불편한 거죠. 지금 보시면 TV가 앞에 달려있고 그 반대쪽에 이렇게 라운드가 올라가 있으면 사람이 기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한 거죠.
저기 약간 쿠션이 덧대어져 있네요, 벽에.
어떻게 하셨어요?
딱 봐도 이렇게 딱 어깨나 등을 기댈 수 있게.
역시. 네, 맞아요.
오, 그럼 텔레비전을 보기 훨씬 더 수월하겠어요.
그렇죠. 네, 이제 영화를 보거나 TV를 볼 때 기대서 볼 수도 있고요.
네.
또는 앞쪽에 2열에서 다가를 즐기고 있는 가족이 있으면 한 명은 뒤쪽에서 관망도 할 수 있고, 이런 공간이 될 거고요.
아. 어허.
그리고 상부가 보시면 기능도 잡기 위해서 팠지만 이렇게 라운드가 들어가면서 되게 고급감도 올라갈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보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리고 보시면 아래쪽에 트렁크 공간이거든요.
네.
이 넓은 트렁크가 우리 캠핑 짐을 실을 거예요.
네.
굉장히 넓을 거고요.
엄청 넓네요.
네, 그 우측에 보시면 하얀색 통으로 되어 있는 게 보시면 여기서 여기가 꽉 차 있잖아요.
네.
네, 무려 400리터 물통이 들어갑니다.
네. 400리터.
400리터 물통은 2박 3일 동안 4인 가족이 샤워를 하면서 사모님께서 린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샴푸만, 사실 샴푸밖에 못했거든요.
<laughs> 네.
물 절대 지켜, 절대 아껴였는데 너무나도 넉넉하게 들어가서 린스까지 가능한.
<laughs> 부부싸움 하거든요.
와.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400리터의 넉넉한 물통이 이렇게 트렁크에 들어갈 거고요.
네.
그리고 반대쪽으로 살짝 돌리면 화장실 공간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화장실 맞나요? 무슨 호텔 화장실 같은 인테리어 같아요, 지금.
<laughs> 네.
자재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저희 배이런은 화이트와 골드의 조합이 가장 저희 배이런에 어울린다 생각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조금 더 고급감을 살리기 위해서 세면대가 보시면 정말 도기 세면대예요.
도기 세면.
네, 저기 보시면 개수대 하나도 물방울 모양으로 이렇게 실물이 탁 떨어지거든요.
와.
실제로 보면 더 이뻐요. 네.
그리고 실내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여기 각이 이렇게 사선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이야, 정말 센스 있다.
네, 그러면 아무래도 활동 반경이 넓어지면서 쓰기도 편해지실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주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성이다 보니 주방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네, 이제 상부 컷에 보시면 이쁘죠?
네, 이쁩니다. 그리고 공간이 굉장히 많이 활용도가 되는데요.
<laughs> 네, 화장실에도 도기 세면대가 들어갔지만 주방에도 캠핑 아마 최초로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도기 개수대가 들어감으로써 네, 고급스러움으로 올렸고요.
고급스러워요.
수전 역시 금장으로. 네.
골드로, 네, 야,
<laughs> 아, 골드를 너무 좋아하는 거야. <laughs> 이쁘죠?
정말 고급스러운 뿐만 아니라 자재 자체가 너무나도 좋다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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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주방 개수대 옆쪽으로 보시면 큰 장이 막혀 있죠.
네, 옷장.
제가 옷장입니다. 네. 캠핑카에서는 꼭 있어야 되지만 모든 회사가 다 넣을 수 없는 옵션이 옷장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공간이 안 나오다 보니까. 근데 우리 750에는 넓은 옷장이 들어갔어요.
그렇죠.
그래서 상부에는 옷을 걸 수 있는 자켓 넓이의 길이의 그 공간이 되어 있고요.
네.
하부에는 수납함으로 되어 있어서 속옷, 수건, 이런 생필품들 넣어놓으시면 캠핑 갈 때 따로 옷을 안 챙겨도 돼요. 그냥 몸만 떠나면 될 정도로 제2의 집처럼 이제 수납이 되는 거죠.
그렇네요. 와. 와.
<laughs>
집보다 사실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 인테리어를 보세요, 여러분. 와.
그리고 겨울에 캠핑하면 4인 가족의 모든 옷들이 온 캠핑카에 널브러져 있어요.
맞아요. 점퍼 같은 게.
예, 그런데 옷장이 있으면 다 되어서 깔끔한.
정말 대망의 공간 남았습니다.
네, 가장 메인인 공간이죠. 자, 위에서 보는 공간인데요. 여기가 이제 우리가 소파 공간 또는 응접실 공간 뭐 이렇게 부르는데, 보시면 가장 눈에 띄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바로 swivel이 된 1열 좌석들
네. 네, 그리고 천장이 팝업이 되어 있죠.
열려있어서 나 너무 시야가 확보가 잘 되는데요.
네. 네, 보시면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네.
1열, 2열을 수입을 했을 때 여기 2열과 3열에서 같이 함께는 있지만 뭔가 떨어져 있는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그 공간을 어떻게 하면 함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까 해서 생각한 게 이제 벙커 팝업을 한 거죠.
팝업으로.
팝업을 해버리면 전체적인 공간이 굉장히 넓어지는 효과가 되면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그런 동질감이 훨씬 더 좋아질 거고요.
네. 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공간이 이 공간입니다.
네.
이 차는 4인승이거든요.
4인승.
4인승에 주행 중에 탑승할 수 있는 3열 시트예요.
네.
제가 캠핑카의 최고의 단점이 너무 좁고 90도의 각도에 너무 불편했거든요.
맞아요. 사실 거의 이렇게 가거든요.
그러니까요.
정말 너무 힘들게.
그리고 너무 좁아요.
네.
그래서 한 중고등학생만 되면 좁아서 싸워요. 네, 그래서 확실히 넓은 소파를 만들 거고요.
맞아요.
그리고 편한 좌석. 아무리 여기서 전국 일주를 하더라도 뒷자리에서는 편하게 갈 수 있는 소파를 만드는 게 가장 큰 중점을 둔 부분이죠.
네. 네.
네, 네, 냉장고고요.
옆에는 냉장고인가요? 와.
냉장고는 152리터 우리 DC 냉장고가 들어갈 거고요.
이 swivel을 할 수 있는 차량들이 단점이 swivel을 안 하고도 4인 가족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니즈도 많아요. 그래서 통로 들어오셔서 4인 가족이라면 여기 한 분, 여기 한 분 앉을 수가 있죠. 여기 두 분 정도 앉으면 귀찮게 운전석 조석을 swivel을 하지 않아도 4인 가족은 다이닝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것도 요 개발의 컨셉이었어요.
네. 그렇죠. 뭐 손님들 오셨을 때나 앞에 또 수입을 해서 같이 또 여러 명까지 총 7인까지는 앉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넉넉하게는 7인, 그리고 편하게 앉을 때는 6인까지는 충분히 넓게 앉을 수가 있는 거고요.
와, 6인까지.
그리고 벙커가 팝업이 내려온다면 두 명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벙커 공간.
좋습니다. 오, 벙커 공간까지.
네, 우리 820 대부분들 관심을 많이 가지셔서 아마 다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국내에서 가장 최대 사이즈의 벙커 침대가 있기 때문에 굳이 2열을 침대 변환하지 않더라도 4인 가족이 두 분, 두 분 주무실 수 있고요. <laughs> 항상 소파는 소파 기능을 유지하고 있는 거죠.
지금 1열 좌석을 보면 좌석이 swivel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swivel 시에 뭐 불편함은 없을까요?
네. 그래서 두 가지 좋은 장점이 있어요. 우리 750에는. 일단은 그 세화자동차에서 수입하는 모든 차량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 swivel을 하는 순서가 이렇습니다. 시트를 최대한 접고 최대한 앞으로 당겨서 swivel을 돌리고 다시 밀고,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메모리 시트는 1번에 당기는 기능을 저장해 놓고요. 2번에는 다시 펴는 기능을 저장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 1번 누르면 접히죠. 그리고 swivel을 시켜요.
어허.
2번 누르면 편한 좌석을 swivel을 해서 다시 편하게 당기게 되죠.
조금 더 과정이 간편해졌네요.
그렇죠.
이야. 그리고 가만히 보면은 사실 이쪽 좌석, 왼쪽에 붙어있는 좌석이 중간에 틈이 있거든요.
네. 네네.
뭐 이동 중에는 다리를 저기다가 놓고 앉는 것 같기는 한데 어떻게 좀 틈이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아, 역시 전문가답게. 네, 방금 말씀한 그대로요. 주행 중에는 우리가 그 자녀분들이 앉아서 무릎이 들어가야지 또 편하게 갈 수도 있고요.
네.
혹시나 또 다리를 펼 수도 있게끔 확장을 해버리면 이렇게 펴서 갈 수도 있고요.
좋네요.
네, 그렇게 되는 거죠.
와, 역시 그 이유가 있었군요.
<laughs> 네.
진짜로 저런 자투리 공간 하나하나 다 살리는 것이 어디다? 세화와 FF 캠핑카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다른 곳에 또 숨겨진 기능이 있다고요.
네, 마지막 히든이 있습니다.
짜란!
<laughs> 네.
우와! 이거는 제가 맞춰볼게요.
네.
이거는 공기와 관련돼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서큘레이터?
맞습니다.
맞아요?
네. 우리가 캠핑카를 사용하다 보면 배이런이 가장 잘하는 게 난방 대류를 잘 이용해서 난방을 전체적으로 따뜻하게 하는 건데, 하지만 항상 아쉬웠던 게 circulation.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또 공기 흐름을 해서 전체 따뜻하게 시원하게 쾌적하게 유지하는 거였는데, 이 우리 벤츠에 처음 시도하는 거죠.
네. <gasps> 첫 시도.
네, 그러면 여기 구멍이 나 있죠?
네.
여기는 이제 흡입구가 되는 거고요. 여기가 이제 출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침대 쪽으로 바람이 불어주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회전이 될 거예요.
아.
<laughs>
대단합니다. 정말 공기까지 <laughs> 생각한 이렇게 기능이 탑재된 게 또 이번에 벤츠가 지금 처음 시도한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플로어 소재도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네, 저 바닥 지금 색깔은 기존에 우리가 포인트가 줬던 나무 색깔하고 비슷한 색깔을 해서 흰줄 포인트를 준 그렇게 요트 바닥재로 맞아.
네. 요트 플로어.
네네, 그렇게 많이 불리는 거죠.
아, 고급스럽습니다. 사실 지금 지켜보면서 느낀 건데 그냥 저기를 그냥 제2의 별장같이 생각을 해도 될 정도로 모든 공간 하나하나가 다 알짜예요.
네, 맞아요.
그죠? 그리고 너무나도 편안하고 뿐만 아니라 호텔같이 이렇게 인테리어도 정말 완벽하게 되어 있으니까 안 떠나고 싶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자녀분들이 있는 분들이라면 자녀분들이 절대 저길 떠나고 싶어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다 살펴보니까요.
네,
아까 저희가 처음에 말씀해 주셨던 배이런 820이 2억 4천이었잖아요.
네, 네, 2억 4천이었죠.
금액대가. 그래서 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고급스럽고요. 있을 거 다 있죠. 너무나도 공간 활용 잘 되어 있죠. 아, 가격 어떻게 될까요?
한 얼마 정도 예상하십니까? <laughs>
한 2억은 그래도 가까이는 좀 봐야 되지 않을까? 2억 정도?
그렇죠. 예, 현재 판매 가격은 약 2억 1천만 원 정도 책정이 됐고요.
네. 와.
하지만 이제 공동구매를 하는 거죠.
공동구매요?
네.
공구? <laughs> 네.
네. <laughs> 네, 공동구매식으로 200호 가격대를 잡아보자고 했는 게 컨셉이었어요.
우와, 말씀해 주시죠. 네. 200호의 가격.
네, 200호가 현재 1억 중반에서 1억 후반으로 형성이 많이 되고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최초 10대 1차분 공동구매까지는 확 내려보자.
네.
확, 예, 1억 8천?
10대는.
아니고요.
1억 8천 아니고요.
1억 7천도 아니고요.
아니고요.
1억 6천 7백만 원으로 10대 1차 공동구매 하기로 했습니다.
와. 괜찮으십니까? 사장님? <laughs> 대표님 괜찮은 거예요?
세아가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들으셨죠? 1억 6,700만 원 1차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1차 10대까지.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뭐 프로젝트를 하실 일이 있을까요?
그렇죠. 현재 그 화성 다녀오셨잖아요.
네.
10대 거기 딱 있었죠?
네, 10대.
네, 그거 1차분 끝나면 다음 달에 또 10대가 할 건데 아마 1차보다는 약 한 1,000만 원 정도 인상되지 않을까 예상은 합니다. 네, 그래서 올해 내로 약 40대 정도 공동구매할 예정이 있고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퀄리티 자체도 전무후무하지만 가격 자체도 전무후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을 하면 가격만 올릴 뿐. <laughs> 그렇죠.
그렇죠. 출고만 늦어질 뿐.
선택을 빠르게 하셔야 여러분들께서 현명한 선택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죠?
그 계약 시기하고 이런 거는 세화에서 아마 준비하신 것 같은데 한번 안내해 주시겠어요?
네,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 1차 오픈 시기는요, 바로 8월 1일입니다. 그때부터 계약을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라고요? 8월 1일.
1일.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며칠 안 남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에 빨리 고민 고민하시고요. 사실 고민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지금 제가 봤을 때 200호 계약하신 분들 또는 200호를 살려고 알아보시는 분들 묻고 따지지 말고 일단 10분 안에 드려야 되니까 빨리 계약부터 하시고, 그리고 생각은 그 다음에 하시는 게.
네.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laughs> 네.
일단 구매를 먼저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계약 또한 저희가 누구죠? 세화자동차 그리고 FF캠핑카 두 군데서 합작한 만큼 두 군데서 모두 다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첫 번째 1차에 지금 오픈되는 10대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laughs> 선택을 현명하게 하시길 바랄게요.
네. 사전 계약 하시겠다 분이 몇 분이 계셨는데 아직 안 받았어요. 그거는 불공정하잖아요. 10대 한정으로 하니까.
여러분 이렇습니다. 우리 대표님이 이렇게 양심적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8월 1일부터 계약금 입금되는 순서대로 해서 10분 딱 끊을 거예요. 그리고 공정하게 공개를 다 해드릴 거고, 그리고 2차, 3차, 4차까지 약 40대 그렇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릴게요. 이렇게 인사드리면 어떨까요? 여러분 8월 1일에 만나요.
오, 좋네요. 그럴까요?
네. 여러분 8월 1일에 만나요.
1일에 만나요.